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원의 넓이를 어림하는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예를 들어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볼 건데, 그림과 같이 원의 넓이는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보다는 넓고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보다는 좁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 안의 정사각형의 넓이와 원 밖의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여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한 변의 길이를 알아야 해요. 그런데 원 안에 있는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주어지지가 않았어요. 하지만 정사각형을 마름모라고 할 수 있으므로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이십 센티미터인 마름모의 넓이를 구해주면 돼요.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는 식을 말해 볼래요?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예요.
맞아요. 따라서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십 곱하기 이십 나누기 이는 이백 제곱센티미터가 돼요. 그리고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십 곱하기 이십은 사백 제곱센티미터이므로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인 이백 제곱센티미터보다는 크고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인 사백 제곱센티미터보다는 작다고 어림할 수 있어요. 이번엔 모눈 종이를 이용하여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볼게요. 여기서 모눈 한 칸의 넓이는 일 제곱센티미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눈 한 칸은 한 변이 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므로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주황색으로 색칠된 모눈 수의 넓이보다는 크고 보라색 선 안쪽 모눈의 수의 넓이보다는 작다고 할 수 있어요. 따라서 전체 그림의 사분의 일을 확대한 그림의 모눈의 수를 세어 각각 네 배 해보면 주황색 모눈의 수는 이백칠십육 개이므로 넓이는 이백칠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되고 보라색 선 안쪽의 모눈의 수는 삼백사십사 개이므로 넓이는 삼백사십사 제곱센티미터가 돼요. 그럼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얼마라고 어림할 수 있을까요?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주황색 모눈 수의 넓이보다 크고 보라색 선 안쪽 모눈 수의 넓이보다 작으므로 이백칠십육 제곱센티미터보다 크고 삼백사십사 제곱센티미터보다는 작다고 어림할 수 있어요.
맞았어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림을 보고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보시오. 원 안과 원 밖에 각각 정사각형이 그려져 있으므로 원의 넓이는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보다는 크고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보다는 작다고 어림할 수 있어요. 각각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해 원의 넓이를 어림해 보세요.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일 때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십육 곱하기 십육 나누기 이는 백이십팔 제곱센티미터이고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십육 곱하기 십육은 이백오십육 제곱센티미터이므로 반지름이 팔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백이십팔 제곱센티미터보다 크고 이백오십육 제곱센티미터보다 작다고 할 수 있어요. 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일 때 원 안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나누기 이는 이백팔십팔 제곱센티미터이고 원 밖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는 오백칠십육 제곱센티미터이므로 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는 이백팔십팔 제곱센티미터보다 크고 오백칠십육 제곱센티미터보다 작다고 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원의 중심을 지나도록 똑같은 크기로 잘라 이어붙인 도형이 두 개 있어요. 왼쪽은 원을 팔 등분하여 이어붙인 것이고 오른쪽은 원을 삼십이 등분하여 이어붙인 거예요. 이렇게 원을 잘라 이어붙이면 원을 자른 조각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점점 직사각형에 가까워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결국 원을 한없이 잘게 잘라 이어붙이면 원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것과 같아져요. 이때 이 직사각형의 가로는 자른 원의 절반이므로 원주의 이분의 일과 같고 세로는 원의 반지름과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즉, 직사각형의 가로는 원주의 이분의 일이고 세로는 원의 반지름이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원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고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여기서 가로 대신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세로 대신 원의 반지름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서 원주는 원주율 곱하기 지름과 같으므로 원주율 곱하기 지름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반지름이 되고 지름은 반지름 곱하기 이이므로 이와 이분의 일이 약분되어서 결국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만 남게 돼요. 즉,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로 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되었나요?
네, 선생님.
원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여 원의 넓이를 구해볼게요. 먼저 반지름과 원의 넓이의 관계를 알아보면 원주율이 삼일 때 반지름이 일 센티미터인 기역원의 넓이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삼은 삼 제곱센티미터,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인 니은 원의 넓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은 십이 제곱센티미터, 반지름이 삼 센티미터인 디귿 원의 넓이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은 이십칠 제곱센티미터가 돼요. 그럼 반지름이 두 배가 될 때 원의 넓이는 몇 배가 되었나요?
반지름이 일 센티미터일 때 원의 넓이는 삼 제곱센티미터이고 반지름이 이 센티미터일 때 원의 넓이는 십이 제곱센티미터이므로 반지름이 두 배가 될 때 원의 넓이는 네 배가 되었어요.
맞아요. 원의 반지름이 두 배, 세 배가 되면 원의 넓이는 두 배, 세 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네 배, 아홉 배가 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다음으로는 원의 넓이를 이용하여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큰 원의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인가요?
이 센티미터와 사 센티미터를 더한 육 센티미터예요.
맞아요. 그래서 큰 원의 넓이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점 일사로 구할 수 있고 작은 원의 넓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점 일사로 구할 수 있어요. 두 원의 넓이가 각각 백십삼 점 영사 제곱센티미터와 십이 점 오육 제곱센티미터이므로 그 차는 백 점 사팔 제곱센티미터가 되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백 점 사팔 제곱센티미터가 되어 이해되었나요?
네, 선생님.
문제를 풀어볼게요. 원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해보시오. 식을 이용해서 원의 넓이를 각각 구해보세요.
백십삼 점 영사 제곱센티미터, 이백 점 구육 제곱센티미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몇 제곱센티미터인지 구해보시오. 첫 번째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정사각형의 넓이에서 원의 넓이를 빼서 구할 수 있어요.
계산해서 답을 구해보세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십사 곱하기 십사 빼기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삼은 백구십육 빼기 백사십칠은 사십구 제곱센티미터.
두 번째 그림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반원의 넓이에서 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의 넓이를 빼서 구할 수 있어요.
맞아요. 계산해서 답을 구해보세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 빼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은 백오십 빼기 칠십오는 칠십오 제곱센티미터.
아주 잘했어요. 오늘 배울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봐요.